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설 연휴를 보내고 오랜만에 더 테라스 카페 왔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더 테라스 카페 여기 오면은 저 집처럼 아주 편안하고 좋습니다. 더 테라스 카페 사장님께서 아주 저를 VIP 손님으로 맞아주시고 온갖 편의를 다 제공해 주시는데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최근에 저는 디카시 창작 입문이라는 이 책을 2017년도에 디카시의 정본으로서 실론서로서 디카시 입문서로서 냈는데 지금 개정 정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의 매일 새롭게 집필을 하다시피 하는데 이걸 카페 디카시 마니아 자유 게시판에 실시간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가 이제 다 돼갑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이제 집필을 하면은 탈고가 될 것 같고, 그리 되면은 개정 정보판을 출간하게 될 것입니다. 아마 올 상반기 중에는 개정 정보판을 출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는 저 삶의 어떤 패러다임을 좀 바꿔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이제 60대 후반인데 57년생 베이비 부머이기 때문에 한국 나이로는 68세고 이제 요즘 한국 나이도 바뀌어서 만으로 하면 66세인데 이제 70이 되면 어떻게 하겠나. 이제 생로병사 누구나 예외일 수 없는 이 늙어감과 또 언젠가는 이 지구별을 떠나야 된다는 이런 생각에 그것에 대한 준비 받아들이기 좀 힘든 그런 국면이었는데, 오늘 문득 이제 그런 것들을 받아들일 나이가 됐다. 이제 늙어가고 또 병들고 그리고 결국은 이제 죽음도 받아들일 그럴 나이가 된 것이라는 것을 새삼 실감하면서, 성 어거스틴도 젊은 시절에는 정욕을 이기지 못하고 타락한 그런 삶을 살았는데, 그러다가 이제 회심하고서 그야말로 기독교 세계관을 학문적으로 구축하고 성자가 되었는데, 그래서 평생 남은 나를 금욕주의자로서 그렇게 고백록 같은 데 보면은 철저한 그 회개와 그리고 어떤 성화 과정이 이제 드러나 있듯이, 저는 늦었지만 이제 한번 제대로 된 회심을 해야 될 그런 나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문득 하게 됐습니다. 건강이 허락할 때까지 저에게 맡겨진 그 길을 정말 이제 더 이상 젊은 시절과는 다른 노년의 어떤 삶으로서 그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죽음마저도 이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새삼 해보게 됐습니다. 뭐 실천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런 다짐을 한번 해보는 그런 오늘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